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예.
제일 회 아주 이노베이션 리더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수산중공업의 혁신적 발전을 이끌어오신 회장님의 리더십과 헌신이 이번 수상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회장님 먼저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과분한 상입니다. 어, 제가 별로 공헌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과분한 상을 주신 아주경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더 잘하라는 채찍으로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산중공업이 원자력 설비 전문 회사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이렇게 성장하게 된 그 과정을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약 한 이십여 년 전에 제가 이제 원자력 발전소 정비공사를 점검해 보니까 한전 케이피에스가 백 퍼센트를 다 하고 있어요.
네. 아, 예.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이 국영기업은 안정감은 있지만은 좀 진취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마침 그때 민간 기업을 하나 육성하겠다고 그래서 어, 그때 저희 수산 인더스트리가 사명이 석원산업이었는데, 예, 석원산업이 예, 거기에 저, 도전을 해서 저희가 육성업체로 지정이 돼서 한 이십여 년간 계속 이렇게 지속 발전을 해왔습니다.
네. 아, 예. 네. 아, 예. 원자력 산업이 이제 세계적으로 다시 이제 재조명받고 있는데요. 우리 수산중공업의 차별화된 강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원자력 발전은 굉장히 호흡이 긴 산업입니다.
네.
이 역사를 따져보면은 천구백오십팔 년에 이승만 대통령의 권유에 의해서 어, 한양대학교의 원자력공학과가 처음 신설됐죠.
네. 네.
그로부터 지금 따지니까 벌써 몇 년입니까? 한 육십여 년이 됐잖아요.
네. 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원자력 발전을 가지고 전력 수요를 감당하도록 시작한 거가 천구백칠십일 년 고리 원자력 발전소 일 호기를, 어, 건설을 시작을 했죠.
네. 네.
그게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상업 발전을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십팔 기가 우리나라에 건설돼 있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동안에 우리나라는 원자력 발전소 완전 국산 자립을 성공한 나라입니다. 세계적으로 이런 나라가 일본과 우리밖에 없습니다.
네. 이번 그 씨이에스, 어, 행사에 오셔서 좀 뭘 좀 이렇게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회장님.
저는 이 씨이에스 참가한 지가 한 십여 년 전부터 왔고, 삼 년 전부터는 저희 임직원들을 한 십오 명 정도 선발해서 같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임직원 중에서도 주로 연구개발 분야에 있는 사람들을 어, 같이 와서 견학을 하는데, 이 씨이에스는 과거에는 소비가전 전시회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어, 모바일 에이아이 중심의 그런 전시회가 돼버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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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 변화의 속도도 어마어마하게 빠르죠.
네.
어, 이런 걸 우리 연구 개발자들이 직접 보고 느껴서 우리의 기술 개발 속도도 가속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매년 임직원들과 같이 와서 보고 있고, 또 이 여기 다녀간 직원들이 마음 자세가 아주 이 남다르게 더 다, 예, 변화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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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탄소 중립 시대에 원자력 산업은 그 갈수록 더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그 이, 이 부분에 대해서 회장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산화탄소 감축이 전 세계적인 숙제가 됐죠. 음. 소위 탈탄소 시대가 됐는데, 우리가 가장 바람직한 건 신재생에너지, 태양광이나 풍력을 이용해서 그게 해결되면 좋겠지만은 이것은 아직 기술 수준이 발전 단가가 워낙 높아서 보급, 이, 보편적으로 보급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래도 그 신재생 에너지가, 어, 경쟁력 있게 될 때까지는, 어, 적어도 한 삼십 년 이상 원자력 발전에 의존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네.
그래도 지금 발전원 중에서 원자력 발전만이 탄소 배출을 아주 극소로 배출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삼십여 년간은 원자력 발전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거로, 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회장님, 이번에 이제 제일 회 혁신 리더 대상을 수상하셨는데요. 후배 기업인들에게 그 기업 혁신과 관련해서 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은 질문이십니다. 우리나라가 이 차 대전 이후에 최빈국에서 경제력 십 위까지 올라선 유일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된 것은 추격의 기술이지 선도 기술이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이 정도 됐으면은 선도 기술을, 어, 우리가 개발해서 이 글로벌 기술을 선도해야 됩니다.
네.
그러려면은 이 선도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남이 도전하지 않은 분야, 남이 만들어보지 않은 제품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젊은이들이 과감하게 도전을 해야 되고, 그 젊은이들이 과감하게 도전해서 실패를 해도 또 용인되고 또 재도전되는 그런 풍토가 빨리 조성이 되어야 됩니다.
네.
또 과거 추격, 기술 추격형에서는 이 정부 주도형 경제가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사 차 산업 시대는 정부 주도 경제로는 어, 신기술을 개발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네. 민간 기업이 해낼 수 있습니다. 네. 테슬라가 그렇고 어, 오픈 에이아이가 그렇고 엔비디아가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최고급 기술자를 대우할 수 있는 제도가 그렇습니다. 네. 뭐 미국을 비롯해서 어느 국가도 공공 분야에서는 파격적인 대우를 할 수가 없어요. 민간 기업만이 최고급 기술자를 파격적인 대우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것만이 최고의 기술, 추격할 수 없는 초격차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는 비법입니다.
네.
우리가 빨리 그런 풍토가 조성되기를 바랍니다.
네, 회장님. 네, 이번 일 회 아주 이노베이션 리더 대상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좋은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